정영진 씨는 축구를
전 매우 안 좋아.
아,
축구는 나는 심지어 저 국가대표 경기도 안 봐요.
아, 국가대표 경기도 아, 매국노, 매국노.
안 봐. 예.
뭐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니, 안, 안 보는 거랑 매국노.
아, 그래요? 그래, 알겠습니다.
예. 근데 하여튼 저는 잘 안 보지만 어마어마한 그 전문가분들이 정말 날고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
하지만 경의를 표할 수밖에 없는 우리나라 축구 뭐 상식이란 축구 하여튼 경기에 정말 신 같은 분입니다.
예.
이분.
그렇죠, 그렇죠. 정말 그 어떤, 어찌 보면 가장 이 축구인 중에 대중적 인기가 있는 분이 아닐까.
대중적 인기와 함께 전문성까지 완벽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심지어 아까 여기 잠깐 앉으셨다가 저거 먹다가 가셨어요. <laughs> 녹화 뜰 때 잠깐 나와야 된다 그러시니까.
축구 외적인 것은 굉장히 그 보잘것없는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함께할 지성인 우리 한준희 해설위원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원님.
어서 오십시오.
<laughs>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
네.
네.
아, 저 오프닝이 너무 재밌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좀 전에 또 제가 들으니까
네.
네.
이 장 감독님께서는 축구 게임을 즐기신다고 했는데 축구 게임 즐기시는 분들은 요즘 진짜 전문가분들이 많으세요.
네. 네.
예, 당할 수가 없어요.
아, 예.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예를 들어 뭐 열여섯 살, 열일곱 살짜리 유망주가 나와도 그런 선수들을 가장 먼저 파악하시는 분들이 축구 게임 하시는 분들이에요.
음. 어.
게임에 그게 나와요?
아.
아, 그런 게 나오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어.
그래서 패치를 계속 깔면은 업그레이드가 돼요. 그 선수들이. 새로운 신진 선수들이.
그러니까 아직 제대로 데뷔하지 않고 세계 무대에 선보이지 않은 선수들도?
그러니까 데뷔를 이제 적어도 이제 유소년 레벨 이상에서는 해야 되겠죠.
아,
음,
예, 예.
그래요?
그런데 굉장히 어린 친구들 경우에도 나오기 때문에
음.
아, 그 선수들 얼굴도 나오고 막 이래요, 그러면?
그럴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예, 이게 뭐냐면 좀 유명한 선수들은 얼굴이 자세히 나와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얼굴 자세히 나와요.
장 감독님은 제가 축구 전문가라고 지금 간주를 하고 오늘 이 쇼에 임할 거고요.
음. 네.
그리고 정영진 씨 같은 경우는 애국심이 좀 부족하시긴 하네요.
네?
애국심이 부족하죠.
아까 들어보니까.
아, 그게 애국심이랑
예,
애국심이 부족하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예. 애국심에 좀 문제가 있어요.
아니, 축구랑 애국심 무슨 상관이 있어?
이게 사실 뭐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은 한일전이라고 보면은 우리가 딱 그 일본 축구 대표팀을 맞이할 때 우리의 자세는 뭐냐면 그 명랑회전,
명량이다, 이씨.
명량 <laughs>
명랑이 아니고. 아.
그런 파이팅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한산대첩으로. <laughs>
음.
명량, 명랑해전이 어디야.
저도 순간 움찔했어요, 지금.
<laughs>
제가 장 감독님 쪽으로 붙으려고 그랬는데
예.
네.
이, 이게 누가 애국심, 아니, 애국심이 누가 더 있는 거야.
명랑을 듣고서 약간 조금 생각을 좀 달리 해봐야 되겠다. 네.
아, 나 참, 아우.
자, 일단 하여튼, 아, 간단하게 우리가 프로필 한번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일단, 아, 또 우리 장 감독님 좋아하시는 서울대학교.
어.
아주 입 좀 그렇게 벌리지 마요. 서울대만 나오면 이렇게 울고.
아니, 아니, 그리고 또 서울대학교 해양학과세요?
아.
그렇습니다.
이건 어떤, 어떤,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아, 이게 이제,
이 점수 맞춰 갔다고 봐야 될까요?
건가요?
오, 그런 것도 있었지만 제가 재수를 했는데
네.
네.
해양학과를 두 번 쳤으니까 나름, 나름 그 의욕은 있었다고 봐야죠.
아, 해양, 오.
그러니까 점수만 비단 뭐 맞췄다는 것보다는,
어,
어, 아, 뭘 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어,
뭘 어떤 해삼 이런,
해양, 해양학과.
아, 그 요게 이제 제가 그 학부 시절에 이제 미팅이나 소개팅을 이제 많이 했어요.
네. 네, 네. 응.
했는데 그때마다 이 해양학과에 관해서 이 나오신 어, 상대 여학생분에게 제가 항상 설명에 좀 애를 먹었습니다.
궁금해요. 응.
그러니까 어, 항상 이제 들어오는 질문이 어, 그러면은 저 선장님 되시는
네.
음, 음,
건가요? 그래, 그러면은 제가 이제 아, 그거는 저 항해학과 같은 게 있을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해양학과는 뭐냐?
그렇지, 그렇죠.
음, 음.
아, 라고 이제 물으시면은 아, 해양에서 일어나는, 바다에서 일어나는 자연과학적 현상들에 관한 학문으로서 어, 크게 보면 해양 물리학, 해양화학, 해양생물학,
응.
됐어.
해양지질학, 어, 이런 분야로 뭐 나뉠 수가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래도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소통이 잘 안 되죠, 이제.
네. 아, 감이 잘 안 오는데.
그 순간부터.
어.
예, 일단은, 일단은 뭐 피하게 되네요.
어.
<laughs> 그러니까 정확히 내가 모르겠으니까.
네, 저도 좀
이런 핑계라도 될 게 있어서 난 다행이라고 봅니다.
음.
아니, 강동원이 해양학과 나왔어 봐. 안 됐겠냐고. 잘 됐어요.
잘 되지.
네.
응. 오히려 그걸 관심을 갖게 되고 그 학문이 대중화되는데 기에 기여하겠죠.
너무 잘 됐. 더 좋아하지. 예. 그런데 한준희 학생, 대학원생이었으니 여기 아마 잘 안 됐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예. <laughs> 예. 아.
이 축구 해설위원 하시는 분들이 우리나라에 풀이 아주 많진 않죠. 한, 한 이십, 삼십 분 됩니까?
지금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전체적으로.
이십, 삼십 분 정도.
그런데 이제 우리는 조금 이제 독특하게도 어, 뭐 지상파, 케이블 등등 할 것 없이, 그리고 국내 축구, 외국 축구 할 것 없이 보면은 어, 선수 출신 분들보다는 오히려 저처럼 이제 전문적인 축구를 하시지 않은 분들이 조금 더
네. 아,
음.
오히려 많은 것 같아요. 지금 현재로 보면은.
아, 그래요?
아.
지금 아마 현역으로 활발하게 뛰시는 분들이 한 이삼십 분 될 것 같은데
예.
음,
비율상으로 보면 약간 그 이른바 비선수 출신이 조금 더 많지 않나.
네네.
오.
야구는 선출이 더 많죠.
아, 당연하죠. 아, 아.
음.
야구는 선수 출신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아, 축구는 오히려 그렇진 않군요.
축구 비선수 중에 제가 예전에 이용수 해설위원이 그분이 비선수 아니셨나요?
어, 이제 이용수 교수님이 예, 지금 요번에 대한축구협회 부회장으로도 다시 돌아오셨는데,
네.
음,
이용수 세종대학교 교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이용수 교수님이 예전에는 한때 유명한 선수 출신입니다.
아, 선출이세요, 그분이?
네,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지금 한국
음,
아.
프로축구 K리그 있잖아요.
네.
K리그 초창기에 득점 오 골도 하셨던 분이세요.
예.
음.
음.
왜, 와.
근데 다만 그 기간이 굉장히 짧았어요. 그러니까 이용수 위원님이 에, 선수 뛰신 게 럭키 금성, 할렐루야 합해가지고 한, 한 두어 해 정도밖에 안 되셔요.
음. 팀 이름이 할렐루야예요?
아, 짧게 뛰셨구나. 옛날에 할렐루야라고
예, 예,
팀 이름이?
있었어요.
예. 우리나라 최초의 프로팀.
축구팀 중에. 음, 음. 예,
예.
할렐루야예요, 그냥?
예.
요런 거 저 일 대 백에 나왔으면 이분 무조건 틀렸는데, 예, 예. 대한민국 축구 최초의 프로축구 구단이 이름이 할렐루야입니다.
그렇죠. 음, 음,
아, 그래요?
아니, 저분이 일 대 백 우승자가 맞아요?
아니, 아니, 일대백 얘기를 왜 이렇게 하세요?
제가 그냥 다를 것 같아. 예, 예.
아니,
음.
느낌상. 어, 어.
일대백, 일대백 출연하셨었어요?
아, 일 대 백에 제가 일로 한 번, 백으로 두 번, 총 삼 회 출연 경력이 있죠.
네. 네?
일루 나가서 어떻게 성적이?
아, 그 말은 이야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아니, 이제 아는
예.
<laughs>
얘기만 하고.
얘기를 꺼내시고 <laughs> 갑자기 그 말하겠다.
<laughs> 자, 그러면 우리 한준희 해설위, 뭐, 우리나라 최고의 축구 해설위원 아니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이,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우리 한준희 축구위원, 어, 일단 한번 선수 매치부터 한번 좀 보도록 하죠. 최고의 선수를 어떻게 보시는지. 예, 이건 이제 우리
아, 예, 자.
오.
축구 팬들 사이에서 워낙 이제 오래된 이슈니까.
자, 누가 최고의 선수냐? 자, 네.
한준희 픽. 아, 근데 이거 너무 오래된 문제 아닙니까, 이거?
자, 메시 대 호날두.
메시 대 호날두는 제가 좀 다년간 얘기해 왔지만 호날두 선수가 엄청 대단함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둘 중에 최고를 논하라 하면은 메시가 돼야 될 것 같다. 네.
네, 예.
메시.
이유는요?
이유는 호날두 선수는 제 생각에는 히어로 중에 아이언맨과 좀 비교할 만하고 메시 선수는 슈퍼맨.
아, 예. 음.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호날두 선수는 굉장히 어떤 각고의 노력과 정말 지금도 몸 관리가 잘 돼 있잖아요.
음, 네.
엄청난 그 연마를 통해서 여러 가지 무기들을 장착을 했어요.
아이템빨. 예.
음.
예. 그런데 이제 메시 선수 같은 경우 슈퍼맨은 이제 이런 거죠.
아, 타고났구나.
그 크립톤에서 지구로 이주하면서부터 태양계의 노란 태양의 빛을 받으면 그냥 힘이 있어요.
네. 아.
어, 그러니까 어떤 토니 스타크의 에, 재력이나 천재적인 과학적 두뇌가 필요하지 않고도 어, 그 캔사스의 농가에서 자랐거든요.
음. 음.
클라크 켄트가.
예.
그런데 에, 그냥 힘이 세요. 슈퍼맨은.
어.
네.
에, 에, 에.
그, 저도 사실은 이게 사실 제 느낌에는 비교 대상이 안 되는,
아.
어, 그 진짜요?
그렇죠. 그러니까 왜냐면 호날두는 전 처음에 등장했을 때 그 맨유에 있을 때부터 말이었죠. 요 가위적이라고 그러네요? 이거 할 때부터 아, 저 겉멋만 들어가지고 쟤는.
헛다리. <laughs>
예, 예, 예.
호날두가?
그런데 그때만 해도 그 정도 선수가 아니었어요. 예, 그런데 메시는 돌파, 개인기, 그 진짜로 좀, 좀 이렇게 힘이 있는 축구를 한다는 느낌이 있었고, 이건 약간 조금, 약간, 약간 그, 뭐라, 뭐라, 그치, 그치.
음. 음. 잔기술?
약간 그런 느낌이 저는 그래서,
음. 박지성, 손흥민.
네, 박지성 선수가 대한민국 축구계에 남긴 그 족적은 역대 최고입니다. 대한민국 축구 역사의 역대 최고의 족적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면을 종합하면은 손흥민.
아, 까는 거 보니까 <laughs> 손흥민, 손흥민이야.
네.
아, 그래요?
아.
손흥민, 차범근.
어, 차범근 감독님은 뭐 대한민국 축구의 단군 왕검 같은 분이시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정말 해외 여행조차도 우리가 할 수 없던 시절에,
하지만,
어, 맞아, 맞아.
음,
예, 정말 외교관이나 뭐 상사 주재원 아니면은 외국을 나갈 수도 없던 시절에 우리 정말 대한민국의 축구를 세계적으로
어, 맞아.
예,
국위선양을 하신 정말 대단한 선수인데,
그때는 저쪽 유럽에선 코리아 그러면 노스? 뭐 이럴 때, 막, 그럴, 그럴
음,
그렇죠.
때요.
예, 예, 예.
레버쿠젠, 레버쿠젠에 계셨잖아요.
예, 프랑크푸르트와 레버쿠젠에 계셨는데 거기서 또 유에파컵 우승을 두 차례나 아주 큰 공헌을 하셔서 그 팀들이 아직도 그 정도의 우승컵이 그거밖에 없거든요.
프랑크푸르트, 프랑크푸르트. 응. 아.
예, 그래, 그
아.
밑에 쭉 또 까신다, 까신다.
정도로 대단한데,
그러니까 이게, 그게 잘 모르셨는데, 지금 약간 영화로 치면 기생충이에요. 아카데미상 탄 거야.
아, 그렇죠. 아, 아, 맞습니다.
그 당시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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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어, 정확한 지금 비유가 저를 계속 감동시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단계에서 모든 걸 종합해라 하면 역시 소니 손흥민 선생이,
그런, 예. 그러나, 예.
아.
예, 이제는, 어, 차범근 감독의 전체적인 업적의 총합을 넘은 것이 제 생각에는 한 일, 이 년은 된 것 같아요.
아,
어,
아, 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는 차손 그러면은 차였는데
어,
음.
음,
지금은 뭐 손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아,
차범 감독이 유럽에서 그 구십팔 골인가? 구십구 골인가?
그 분데스리가에서만 아흔여덟 골.
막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이게 엄청난 기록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안 깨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모든 사람들이. 한국 선수를 깰, 깰 수가 없는 기록, 기록이다. 그랬는데 손흥민 선수가 너무 골을 쉽게 넣지 않아요? 뭐 이렇게 크게 하는 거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laughs> 뚝뚝뚝 들어가. 아니 옛날에는 왜냐면 무슨 막 이렇게 해서 막 황선홍, 막 최용수 이런 선수들 막 달려 너무 힘들게 골을 넣었어요. 그, 그 사람이에요, 해설위원님. 너무 힘들게 그분들이 골을 넣으셨어요. 근데 손흥민 선수는 그냥 툭 골 이렇게.
아, 날로 먹는다?
그렇지. 우리 아니 아니 그게 그, 그 얘기 아니잖아요. 이상한 사람이네. 옛날에는 골키퍼 일 대일 상황이 되면 보는 관객이 불안해지는 거예요. 왜냐면 저걸 못 넣을까 봐. 근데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에 너무 가볍게 툭 쳐서 넣는 것 자체가 아, 그거 완전 클래스가 좀 다르다는 느낌을 받긴 했었어요.
음, 어,
네, 아마 그, 어, 황선홍, 최용수 그분들이 이 방송을 들으셔도 기분은 좀 나쁘시겠지만 제 생각에는 장 감독님 말씀에 어느 정도 동의는 하실 것이다.
네, 음, 아, 부정할 수 없다.
아,
음,
아, 아, 그렇게 생각이 될 정도로 손흥민 선수가 그만큼
예.
네,
가진 툴이 매우 강력하다. 아, 이거는 그러니까 비단 뭐 한국 수준, 아시아 수준 이걸 넘어서
음.
네,
음.
손흥민 선수는 지금 뭐 많은 사람들이 월드 레벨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어, 손흥민 선수는 그야말로 지금 <laughs> 말씀하신 그런 골키퍼와의 일 대일 대결에서의 불안감을 별로 안 주죠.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차원이 좀 다른 선수가 지금, 어, 우리에게 우리 곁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뭐 저는 이제 축구를 잘 모르는데 그러면 손흥민 선수는 우리가 흔히 왜 아, 이른바 그 동양 선수들 이 어쩔 수 없이 갖게 되는 뭐 체력적인 한계라든지 아니면 아, 뭐 체격, 피지컬의 차이라든지 혹은 뭐 공에 대한 타고난 뭐 리듬감 같은 거 이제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도 다 뛰어넘은 상태입니까 지금?
이미 뛰어넘었죠. 음. 어.
어, 그래요?
어, 현실적으로 지금 손흥민 선수가 또 유럽 전체에서도 정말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격찬받는 것 중에 하나가 양발 슈팅 능력을 종합했을 때는 거의 뭐 유럽에서 최고급 레벨이다.
네. 네.
어, 그러니까 오른발로 차든 왼발로 차든
아.
어.
엄청난 뭐 감아차기, 대포알 슈팅 이런 게 다 들어가지 않습니까?
음. 네, 그 맞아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선수가 뭐 유럽 남미 선수들 가운데도 그렇게 흔치가 않거든요.
네.
네.
음.
그게 이게 어디서 때릴지 모르니까, 어느 타이밍에 때릴지 모르니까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반박자 빠르다는 느낌을 갖게 돼요. 티비를 보다 보면.
음.
응. 아, 난 정영진 씨가 이렇게 입도 뻥끗 못하니까 너무 신이 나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장 감독님은 확실히 애국자세요.
네. 네.
이게 애국이랑 무슨 상관이냐고.
어, 정말 그 우리 공격수가 상대 골키퍼와 일 대일 만날 때 그때 느낌 그 아까 정말 절절한 그게 제가 전달이 됐거든요.
아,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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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냥 딴 나라 같으면 쉽게 넣는 것 같은데, 우리 선수들이 가면 그 선수들도 사람이잖아요. 우리랑 똑같은. 얼마나 이게 절호의 기회고, 이게 얼마나 모두가 기다렸던 골키퍼 일 대일 상황인데 그걸 못 넣을까 봐 가슴이 조마조마하고.
음.
근데 축구 많이 보시는 분들이 예전부터 그런 걸 정말 많이 느꼈거든요. 야, 여기서 또 못 넣으면 어떡하지?
예. 그치.
또 못 넣을 것 같아. 못 넣을 거야. 막 이제 이, 이거를 굉장히 많이 느꼈는데 그 애국심이 좀 부족하신 정영진 씨는 지금 그 감정을 모르죠.
어. 음. 네.
아, 이게 넣으면 좀 못하고 못 넣으면 또 못해.
네.
다음 달에 귀화한다는 얘기도 있어요.
<laughs> 아, 그래요?
예, 예, 예.
어디 일본으로?
일본으로, 일본으로, 일본으로.
오. 어, 그 파, 팟캐스트나 이런 게 더 좋은 나라가 있나 보죠?
현해탄 그, 글쎄요. 그럼 돈이 좀 거기다 더 주나?
어. 근데 언어가 되나?
어.
어, 어.
일본이요? 뭐 이라샤이마세만 하면 되니까요, 저는.
<laughs>
어, 하여튼 손흥민 선수가 그럼 우리나라 역대 최고의 선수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지금에 와서는. 예.
음.
그래요. 그러면 세계에서 최고의 선수를 역대로 따져보자면 메시, 뭐 예를 들면 누구죠? 저 펠레, 마라도나, 호나우, 옛날 호나우두라고 그랬나요?
네. 어.
예, 브라질의 호나우두 선수. 예, 예,
호나우두 정도.
호날두, 어.
제가 기억하는 사람들은 그 정도인 것 같은데.
예, 예.
예, 예.
오, 그 아주 그래도 엑기스만 기억하고
많이 안 해, 많이 안 해.
아, 그렇습니까?
계시네요. 예, 아주
예, 예,
아,
훌륭하네요,
많이 안 해.
예.
그거는.
그럼 어떻게 요 한 세네, 네다섯 명 중에는 누가 최고입니까?
그 펠레, 마라도나, 호나우두, 그리고 지단 선수 언급하는 분들도
아, 지단,
아, 지단, 지단.
있을 거고,
지단.
예.
또 그 이전에 이제 펠레 다음에 요한 크루이프 같은 선수를
아, 요한
아, 이름
언급하는 분도 있을 거고,
크루이프.
들어봤어요.
네덜란드, 네덜란드, 네덜란드죠, 네덜란드.
그렇죠. 예, 예. 이른바 그 total soccer라고 하는.
음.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요즘에 메시 선수, 호날두 선수를 또 언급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사실은 이제, 에, 그냥 이른바 알전력으로 하면,
네.
음.
액면가, 액면으로만 하면 요즘 선수들이 아무래도 옛날 선수들보다는 좀 유리해요.
네.
요즘 선수들이 사실 좀 더 빠르고 어떻게
음.
아,
보면 좀 더 과학적인 환경하에서 어,
훈련도 받았을 거고, 예.
그렇지.
축구를 배웠고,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비유를 하는데, 예를 들어 아이작 뉴턴이나
음. 네.
네.
알버트 아인슈타인이 이제 과학의 정말 두 거봉이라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그런데 이분들이 발견하거나 알아냈던 그 이른바 공식들을 지금은 학부생이나 대학원생도 알거든요.
어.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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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어, 영화도 뭐, 어?
음.
시민 케인, 뭐 국가의 탄생 이런 데서
음,
아, 그런 영화를 좋아했어요.
어, 쓰여졌던 그런 기법들을 요즘 뭐, 어, 장뤽 고다르 뭐 이런 거 다 아실 거 아니에요. 요즘 분들, 분들은 그냥.
이러니까 사람들이 서울대, 서울대 하는 겁니다. 아니, 막히지는 분야가 없어요.
<laughs>
국가의 탄생은 정말 그 영화 초창기에 나온 작품이거든요.
아, 제가 그 집에 레이저 디스크가 있어가지고, 어, 요즘 그 틀 수 있는 기계가 없어서 틀진 못하는데, 그런데 어찌됐건 이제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아, 음,
음.
그렇다면 요즘 대학원생이 아이작 뉴턴보단 나은 물리학자인가? 라고 묻는다면 이거는 조금 우리가 시대를 좀 보정을 해줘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
음, 아, 그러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예.
저는 그런 차원에서는 그래도 축구에서는 축구의 ambassador, 축구 전체라, 축구라는 종목 전체의 어떤 대표적인 이름은 그래도 아직은 펠레 선수 아닌가.
아,
아, 펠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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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펠레, 펠레, 펠레.
음,
제가 봤을 때는 그 시대를 좀 감안하고 봤을 때는 정말 대단한 선수였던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음, 아, 이게 또 그 범접하지 못할 그런 위치에 있는 거네요, 역시 펠레가.
음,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농구하면은 조던,
네.
음,
복싱 하면은 무하마드 알리, 육상은 요즘 선수죠?
어, 예.
우사인 볼트, 뭐 이런 그런 이름들이 있잖아요.
우사인 볼트, 예. 예.
그런데 축구는 그래도 아직은 펠레일 것 같다.
펠레.
예, 예, 예,
아, 펠레,
음.
예.
펠레.
K, 지금 현재 케이비에스 소속이신 거예요?
네.
그러면 거기서 월급 나옵니까?
어, 뭐 이런 얘기를 해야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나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예, 예, 예.
월급 받는 축구 해설위원이 우리나라에 많지는 않죠?
그렇죠. 네, 예, 예.
몇 분 안 되죠?
그러니까 예전부터 따졌을 때 예를 들어 어, 예전에는 이제 케이블에는 사실은 뭐 전속계약 해설위원 같은 게 별로 없었고, 그런데 요즘은 케이블에 야구가 이제 경기 수가 아주 많아지면서 전속계약들이 꽤 계시거든요, 요즘은.
네. 음,
아, 네, 네.
그런데 예전 기준으로 하면 그 지상파만 이제 스포츠 해설위원과의 전속계약이라는 게 좀 존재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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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전속계약도 두 분이 다 이제 뭐 방송 종사하시니까 아시겠지만 사실은 방송량이 많아야 사실
음.
음.
전속계약의 가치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방송은 또 이만큼 또 빼먹어야 되니까.
아하.
아, 그렇죠. 방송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 사람이 이만큼 일을 하니까 다 계약을
네, 네. 음, 네.
음.
하는 건데, 그렇게 따졌을 때 축구와 야구를 제외한 다른 종목은 전속 계약이 발생하기가 어렵고요.
아, 네.
그렇겠죠.
예, 일 년 내내 사실 몇 경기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어, 그래서 축구 해설위원, 야구 해설위원 토탈해서 지상파에서 전속 계약을 보통 두는 경우가 예전 기준으로 하면 한 사에 한 두어 명?
음.
혹은 두세, 세 명?
음,
뭐 최대 많으면 한 세 명?
네네네.
야구, 축구
음.
야, 예, 야.
토탈해서. 어, 그래서 그렇게 좀 드물긴 했어요. 예, 예, 예.
아, 그 어려운 걸 지금 이제 몇 년째 하고 계신 건데.
네.
그러면,
그것도 연봉 인상이 있습니까, 이게?
어, 엄밀히 말하면 인상이 되긴 했습니다. 제가 한 십오 년 전과 비교하면 지금 인상이 되긴 했으나, 어, 그 인상 폭이 뭐 컸느냐,
아.
음.
이거에 대해서는, 어, 그 이야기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네, 네.
아, 케이비에스에 강한 불만을 갖고 계시다.
아.
이렇게 우리가 해석하면, 아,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지금 놀라셨어요.
제가 케이비에스가 아니었다면, 어, 오늘 이 대영화감독 장항준 감독님, 그리고, 어, 전 세계 팟캐스트 뉴미디어의 돈을 다 휩쓸고 계시는 정영진 선생님, 이런 분들 옆에서 제가 방송을 할 수가
네.
아,
없고, 어, 케이비에스가 오늘날의 저의 이 바탕을 모두 만들어줬고 만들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네.
예, 와. 굳이 이비에스에서 이렇게 케이비에스를 찬양하시고.
네.
아니, 오늘 한준희 해설위원님하고 좀만 더 하면은 우리 오늘 십육 부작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르지 않고 미니 시리즈로 한번 해보자고.
예.
어, 자, 이 프로그램이 이 펜트하우스에 도전을 한번 해야 돼요.
한번 모셔가지고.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예, 예, 예.
그 해설위원으로서 예를 들면 지금 이제 막 꿈꾸는 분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 막 축구 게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야, 이 정도로 내 축구 사랑하는데 나도 한번 축구 해설위원 한번 해볼까 이런 분들도 많을 거 아닙니까?
음.
많으세요. 네.
그분들한테 어, 정말 괜찮은 직업이야라고 추천할 만합니까? 아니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좀 해주시겠어요?
제가 이 축구 해설위원이 되고픈 초등학생서부터
네.
네.
대학 졸업하고 이제 심지어 직장 다니시는 분들에
어.
음.
이르기까지 여태까지 그런 분들께 제가 조언을 해드린 게
어, 어.
네.
줄잡아 뭐, 뭐 사람 많이 놓고 하는 강연까지 포함하면 수천 명대 분들에게 제가 이 해설위원이라는 직업에 관해서 여태까지 강연을 좀 해드린 바가 있었어요.
어, 어. 예, 예.
직접 저를 케이비에스로 찾아오셔가지고 만났던 분들도 있고.
어.
음.
근데 제 항상 결론은 그거 절대로 하려고 들지 마십시오. 어, 그러니까 그 꿈은 버리시는 게 에, 님을 위해서 굉장히 좋습니다.
음. 아.
아.
라는 게 항상 저의 결론이었고, 저는 뭐, 어, 축구 해설위원 하면 안 되는 이유를 뭐 열 몇 가지도 말씀드릴 수 있지만 가장 뭐 대표적인 말씀을 하나 드리자면, 일단 되는 방법 자체가 매우 모호하다.
음.
아.
아, 뭐 어렵고 쉽고가 아니고 모호하다?
네, 그래서 이런 직업은 추천하기가 어렵다. 왜 그러냐면 우리 의사 되려면 어떻게 합니까? 기본적으로 의대를 가야 되잖아요.
의대 가고, 예, 의사 시험 보고.
어, 예, 예, 예. 영화 감독님이 되시려면 그 영화 감독에게 필요한 기량들을 어떠한 곳에서 어쨌든 연마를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시나리오 하나 잘 쓰고, 뭐, 이렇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시나리오도 필요하겠죠. 어, 그림을 잘 그리려면 또 그림을 연습을 해야 되고, 피아노를 잘 치려면 피아노를 연습을 해야 되는데, 이 축구 해설위원이라는 거는 뭘 해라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 뭐 대학 시험을 보기 위해서, 어, 수능을 보기 위해서 그러면은 예전에 장 감독님이랑 저 때 기준으로 하면 아, 중학교 때는 뭐 동아전과를 보고 예를 들어, 예, 예, 그리고 뭐, 아, 그렇죠.
네. 그죠. 그죠. 완전 정복 이런 걸 했는데 봤어.
완전 정복. 예, 예. 고등학교 오면은 뭐 성문종합영어, 뭐 수학의 정석, 뭐 해법 수학 뭐 등등 그런 거 아니겠어요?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예를 들어 축구 해설위원도 제가 만약에 어떤 교재를 추천해 줄 수 있다거나 아니면 어떤 학원을 추천해 줄 수 있다거나 어떤 코스, 공인된 코스를 추천, 추천해 줄 수 있으면 제가 굳이 말릴 이유가 없는데 이게 그게 없으니까요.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뭐 밑도 끝도 없이 뭐 그거에 꿈과 희망과 인생을 걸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아, 네,
심지어 제가 좀 더 극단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선수 출신 분들이라 할지라도
네.
네.
음.
대한민국의 대한축구협회 뭐 초중고 대 뭐 프로까지 통틀어서 등록을 했던 선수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음.
그렇죠.
지금 저희 그 원로분들 예를 들어 뭐 김호, 김정남 선생님, 뭐 이회택 선생님 등등 다 포함해서
아,
음.
얼마나 어, 원로분들까지 하면은 축구 등록자가 많겠어요. 축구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선수로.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선수 출신 분들이라 할지라도 과연 몇 퍼센트나 해설을 하셨을까? 라고 생각해보면 예를 들어 뭐 최근으로 따지면 특히
음.
아,
이천이 세대 분들이 해설을 많이 했죠. 뭐 이영표, 박지성,
네, 박지성.
아, 아, 네네네네.
안정환 등등 이제 해설들을 많이 했고, 예전 기준으로 하면은 아까 성명이 나왔지만 성함이 나왔지만 이용수 교수님, 뭐
음.
네,
네네.
신문선 교수님 뭐 등등,
네,
음.
어 그리고 차범근 감독님, 뭐 허정무 감독님 등등이 또 해설을 하셨는데, 그런 분들을 모두 종합을 하더라도
네, 네.
네.
통합을 하더라도 과연 등록 축구 선수의 몇 퍼센트나 될까? 제가 봤을 때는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정도로
음.
봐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축구 선수를 심지어 하더라도 해설을 한다는 보장이 없는데
그렇죠.
음.
심지어 비선수에게 해설을 권한다는 거는 양심 없는 행동이 되는 거예요.
음.
그거는. 그래서 저는 무조건 하지 말아라.
아,
아.
아, 그리고 여기 뭐 제가 한 열 몇 가지 이유를 댈 수 있다고 했지만, 어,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네. 나 혼자 좀 해야 되겠다.
그런 얘기를 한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준희가 그 해설위원 하지 말라고 동네방네 떠들고 다니는 이유는 라이벌들을 키우지 않기 위해서,
네.
음,
후학들을 키우지 않고 혼자서 오래 해먹으려고, 어, 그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나 이제 정영진 씨 같이 혹은 혹 생각하시는 분들이라 할지라도
네,
네.
제가 오늘 말씀하시는 거를, 말하는 거를 끝까지 들으시면 그 저의 진정성을 느끼실 수 있을 텐데,
네. 아, 그렇습니까?
음,
일단 두 번째 이유는 사 대 보험이 안 돼요.
음. 아, 지금 안 돼요?
아, 아, 이게
사 대 보험 안 됩니다.
아, 그래요?
결정적이네요.
네, 사 대 보험이 안 되는 거는 그 어리거나 젊으신 분들은 잘 모르지만 지금 이 방을 채우고 있는 우리 많은 스태프분들을 비롯해서 이 나이가 그래도 어느 정도 있어서 사회에 나오신
아, 굉장히 핵심이죠. 음.
음,
분들은 사 대 보험의 중요성을 아실 겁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이 지역에서 그 보험료 다 내려면
어.
음,
음.
어, 또 뼈 빠져요.
음, 음.
예, 예, 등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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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휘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그 사 대 보험 되는 직장을 잡아야 되는데, 이 축구 해설위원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아까 뭐 계약된 해설위원이 그래도 아주 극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전반적으로 보면 이건 무조건 안 된다고 봐야 되거든요.
네네네.
어, 무조건 안
음.
음.
됩니다. 어, 어, 그리고 심지어 직업의 안정성 자체가 없어요. 뭐냐면 음. 예를 들어서 에이라는 방송사가 예전에 뭐 이피엘, 잉글랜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예.
음.
네네.
뭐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이런 대회를 다 중계를 했어요.
음.
네네.
네.
그런데 어느 순간 에이라는 방송사가 이제 더 이상 중계권을 안 사요.
음.
비라는 방송사로 넘어왔어요.
어.
음.
그러면 에이에서 축구 해설을 하던 많은 해설위원들은 졸지에 할 게 없어지죠.
실업, 실업자 되는구나.
와.
자기가 뭐 잘못한 게 있는 것도 아닌데 자기가 어찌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음.
네.
그런 경우들이 왕왕 나와요.
아.
야.
아, 그래서 이거보다 더 말씀드릴 수도 있지만 해설위원의 꿈을 가지신
네, 충분합니다.
네.
예, 이 방송의 애청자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지금 이 시간부로 네, 축구 해설위원은 포기하시라.
안 할게요. 네. 하지 마요. 네. 포기하세요. 아, 예.
아, 축구 해설위원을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볼 때 한 두세 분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면, <laughs> 이 정도 양이면은, 예.
<laughs> 아, 지금 어, 저의 뭐 도전 목표가 펜트하우스이기 때문에 네, 지금 계속 이렇게 해야 돼요.
네, 그죠.
네. 앞으로는 정말 꽃으로도 때리면 안 되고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데, 제가 뭐 예전에 저 선수 다 키웠고요.
네. 아.
어, 제가 저 감독에게 그 전술적 조언도 평소에 많이 하거든요.
말할 데가 별로 없으세요. <laughs> 왜 이렇게 좀 말 양이
<laughs>
아니,
늘으셨어요?
겁나죠? 이제 뭐 하나 질문을 던지기가.
네.
<laughs>